플러스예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코사인 베타 그대로 써줍니다. 자, 그리고 요 녀석 계산합니다. 와, 얘도 홀수를 곱했으니까 뭐로 바뀐다? 코사인 알파 몇 사분면각? 1사분면. 1사분면에서 사인은 플러스. 그래서 뒤에 사인 베타 이렇게 막바로 썼더니 시, 코, 코, 시 라는 식이 나오네요. 그래서 결국 맨 처음과 맨 끝은 같을 테니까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다시 한번 외워서 쓴다. 시, 코, 코, 시, 그 시작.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되겠습니까? 네. 자, 여기까지 됐죠? 지우도록. 지워도 되나요? 네, 지우고 다음 네 번째 공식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녀석 외웠으니까 자, 사인은 공식 뭐라 그랬어? 다시 사인은 시, 코, 코, 시, 그 적어봅니다. 시작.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요렇게 요 식을 유도할 거예요. 자, 그런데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즉 3번에서 증명해 놓았던 이 식의 베타 자리에 뭐를 대입한다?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결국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사인 알파 코사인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나와요. 자, 음각 공식에 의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각 공식에 의하면 코사인만 마이너스가 사라지지. 맞아요. 그러므로 얘는 결국 사인 알파 마이너스 사라져서 코사인 베타. 자, 이 사인에 있는 마이너스는 앞으로 튀어나올 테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라고 나온다. 자, 음각 공식 한 번 더 적어보자. 누구만? 코사인만 마이너스가 사라진다 라고 했죠. 자, 사인은 음각 공식에 의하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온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번째 공식이 유도됐어요. 자, 여기까지 됐죠? 네. 지워도 되나요? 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예, 탄젠트의 덧셈 정리식 적어보도록 하자.
자, 우선요. 공식부터 외웠던 거 다시 한번 떠올려서 써보자. 시작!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라는 공식이었죠. 자, 그래서 이 식은 어떻게 정리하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상쇄관계에 의하면 탄젠트는 뭐라고 바뀐다 그랬어? 코사인 분의 사인. 그래서 선생님이 이 식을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분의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와 같다라고 이렇게 정리해서 넣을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런데 요 코사인이든 사인이든 덧셈 정리 쓸 수 있는 상황이네요. 자, 분자에 있는 사인부터 써볼까? 시작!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자, 분자에 있는 식 써볼까? 코코시시 반이니까 시작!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런 공식 만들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요 자리가 1이 돼야 되지. 양변을 몇으로 나눠주면 참 좋겠다. 아, 양변이 된다. 분모 분자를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눌 거예요. 그래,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분모 분자를 나눠버려야겠어. 그럼 얘는 나누면 1 나올 테고 마이너스. 자, 얘는요. 아, 식 한번 적어주나? 막바로 간다. 얘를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면 여기서 뭐가 나와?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만 남겠죠. 그래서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만 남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분자에 있는 식. 얘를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면 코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 약분되지? 결국 뭐만 남아? 코사인 알파분의 사인 알파, 즉 탄젠트 알파만 남게 돼요. 자, 요 뒤에 있는 식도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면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약분되면서 코사인 베타분의 사인 베타만 남네요. 결국 탄젠트 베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공식입니다. 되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다. 마지막 여섯 번째 공식 되겠습니다. 우리 외우고 있는 공식 한번 적어보자. 시작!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되겠습니까? 자, 요렇게 되는데 원래 우리가 5번에서 증명해 놓았던 식이 바로 요 식이죠? 요 식의 베타 자리에 뭐만 대입한다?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해 보겠다요. 그러면 결국 이 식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의 탄젠트 마이너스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마이너스 베타 요런 식이 됩니다. 자, 음각 공식에 의하면 탄젠트는 전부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결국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라는 식이 된다. 여기서 사용되는 음각 공식은 탄젠트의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간다는 공식이다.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정리에 의해서 우리가 앞에 배웠던 6가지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30초 드리겠습니다. 공식 암기하십시오. 수업 끝났니? 아니지? 아, 이 수업 2시까지야? 끝났구나. 예. 그래서 너희들이 그런 외우라니까 표정이 외웠어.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